안녕하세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재테크에 관심이 많죠. 그래서 재테크 서적을 읽기도 하고 재테크에 관련 기술적인 부분들을 공부하려고 노력하는데요. 하지만 이런 재테크와 관련된 지식들, 기술적인 부분들이 중요한 점을 간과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요. 근본적으로 무엇이 빈곤과 부를 결정하는지에 대해서는 이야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재테크 관련 기본적인 지식들, 기술적인 부분들이 간과하고 있는 부분을 조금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못 사는 나라가 아니죠. 과거와 같은 후진국이 아닙니다. 사회 전체적으로 본다면은 그동안 꾸준히 부가 증가해 왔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런 상황에도 일부 사람들은 많은 부를 획득했지만 일부 사람들은 생활고에 시달리다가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그렇다면 무엇이 이런 차이를 만들게 됐는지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본다면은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부분을 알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이런 해결 방법을 찾았다면은 개인이 노력을 하고 새로운 자질을 갈고 닦음으로써 이런 부에 한 발 더 가까이 갈 수 있겠죠. 이야기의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회사를 가거나 개인 사업을 하거나 이런 과정을 통해서 어떠한 생산물, 그러니까 서비스를 제공하기도 하고 제품을 만들기도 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돈을 법니다. 이 돈을 가지고 다른 사람이 만든 생산물을 구매하게 되는데요. 자동차를 산다거나 비행기 티켓을 산다거나 아파트를 산다거나 이러한 과정이죠. 그러니까 내가 더욱 많은 생산물을 만들어서 팔고 다른 사람의 생산물을 또 살 수도 있는 것입니다. 생산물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이런 것을 안다면은 내가 열심히 한 만큼 받아갈 수 있는 몫도 많아질까 적어질까, 그러니까 부가 늘어날까 줄어들까를 알 수 있는데요. 어떤 물건이나 서비스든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필요한 것들이 세 가지 정도 있습니다. 이 중에 첫 번째로는 토지인데요. 토지에서 나오는 모든 것들, 쌀을 재배하거나 보리를 재배하거나 이런 건 역시 토지에 해당이 됩니다. 토지 안에 있는 석유 같은 것들도 토지에 해당하는데요. 그 다음에 필요한 것이 두 번째로는 노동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필요한 거죠. 토지 위에 무엇을 심거나 혹은 어떤 건물 안에 임대를 해서 커피숍이라든지 음식점을 운영하려고 해도 사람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세 번째 요소인 자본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토지와 노동 이렇게 있어도 되긴 하지만 조금 더 어떠한 사업이라든지 어떠한 일을 빠르게 혹은 잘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는 자본이 필요하죠. 커피숍을 운영한다고 하더라도 돈이 있어야지 임대를 하고 또 사람을 고용을 하고 움직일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어떠한 생산물이 만들어지는 과정은 토지, 노동, 자본 이렇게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그럼 생산물이 만들어지고 과거, 작년 혹은 재작년보다 생산물이 늘어난다는 것은 토지의 가치가 증가하고 노동의 가치가 증가하고 이렇게 자본의 가치가 증가함으로써 생산물이 늘어났다는 것인데요. 반대로 말하면은 생산물이 늘어남으로써, 그러니까 우리가 더 많은 자동차를 생산하고 더 많은 배와 더 많은 반도체를 생산할수록 그 가치가 토지로 갈 수도 있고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갈 수 있고 그것을 투자한 사람들에게, 자본을 대준 사람들에게 돌아가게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토지의 가치가 가는 것을 지대라고 하고 최종 생산물의 결과가 노동에 가는 것을 임금이라고 하고 자본에 돈을 투자한 사람이죠. 빌려준 사람에게 가는 것을 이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부를 창출을 해서 어디에 가치가 갔느냐를 알아야지 나에게 더 많은 부를 가져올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약간 복잡하실 수 있을 텐데요. 토지, 노동, 자본이라는 세 가지만 기억을 하시고 지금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우리가 만들어낸 부, 우리가 만들어낸 쉽게 말하면 돈은 토지에 가거나 임금을 통해서 노동에 가거나 자본에게 이자 형태로 지급이 된다는 것인데요. 우리 대한민국이 100만 원을 만들었다면 이 세 군데 말고는 갈 곳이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느 곳으로 더 많이 가는지 알게 된다면은 좀 더 많은 부를 여러분들이 획득하는데 도움이 될 만한 방법들을 알 수 있을 텐데요. 우리가 생산물이 늘어나는 과정에서 어느 부분에 토지 가격이 늘어났는지, 임금이 늘어났는지, 이자가 증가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임금 상승률을 살펴볼 텐데요. 이 회색 그래프가 실질 임금 상승률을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파란색 그래프가 1인당 GDP 성장률인데요. GDP 성장률에 비해서 임금 상승률이 2004년 보이시나요? 2004년부터 2013, 4년 정도까지 계속해서 아래에 있었습니다. 특히 2011년에는 마이너스가 보이시죠? 임금 상승률이 많이 후퇴했는데요. 임금이 상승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시 임금이 상승하지 않았다면 분명히 이 둘 중에 한 곳으로 향했다라는 것이죠. 이자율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자율이 하락한 것이 여러분 눈에 보이시죠? 떨어진 상태에서 계속 그대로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생산물은 증가했지만 임금과 이자가 증가하지 않았다라는 것인데요. 그렇다면은 당연히 마지막 결과물은 임금과 이자로 가지 않고 갈 데가 없죠. 이제 토지로 지대가 상승했다라는 것인데요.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2000년 후반부터 부동산 가격은 조금씩이 아니라 많이죠. 많이 상승을 했죠. 임금과 이자율은 낮아진 반면에 부동산 가격은 상승한 것인데요. 이렇게 숫자로 간단히 보여드린다면 생산물에 대한 가치는 꾸준히 상승했지만 자본은 거의 그대로거나 이자율이 거의 0%라고 보시면 되겠죠. 임금 상승률은 실제로는 거의 감소한 부분도 있죠. 그래서 오히려 감소를 했고 토지, 그러니까 부동산에 대한 가치가 급등하게 된 것입니다. 부동산 가격이 꾸준히 오르고 임금은 떨어지고 이자율도 낮아가지고 저축하기 힘들어진다는 거 여러분들도 실제로 피부로 느껴서 더 잘 아실 텐데요. 그래도 이렇게 토지, 노동, 자본 어려운 말 써가면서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해 드린 것은 원인을 조금 자세히 알아야지 어떠한 해결 방법도 알기 쉬울 텐데요. 저는 총 3가지 해결 방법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도 원하는 방법이고 많은 사람들이 이 방법을 가장 선호하고 있는 방법인데요. 지대 상승 이익을 가져온다. 그러니까 건물주가 된다 라는 것입니다. 이 방법이 사실은 제일 좋죠. 그리고 제일 하고 싶고, 이 나라에서 생산해낸 모든 결과물을 임금을 주지 않고 이자도 내지 않고 내가 모두 가져갈 수 있는 방법, 바로 건물주가 되는 것이죠. 하지만 좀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어떤 방송 프로그램에 나온 내용을 잠깐 보여드리자면은 가로수길 79곳 중 증여상속 총 27곳이네요. 한 3분의 1 정도가 물려받은 것이죠. 내가 벌어서 살 수 없죠. 받아야죠. 그러니까 이거는 다 아는 방법이니까. 근데 저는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아요. 이미 개인의 노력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이니까. 그리고 이제 임금이 상승하기 시작했는데요. 우리나라 이자율은 하락했지만 전 세계, 그러니까 미국 금리는 인상을 했죠. 어떠한 정당이라든지 정치인을 지지하는 거는 절대 아니지만 임금이 상승할 수 있도록 어떠한 정책을 펼치고 있고, 이자율 역시 미국 같은 경우는 꾸준히 올려왔죠. 이자율도 올라갔기 때문에 지대로 갈 수 있는 부분이 앞으로 점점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지대 상승을 가져올 수 있는 건물주가 되는 것은 기회가 앞으로 조금 더 줄어든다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다른 방법으로 나에게 들어오는 부를 늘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지대 상승 이익을 억제하는 것인데요. 그러니까 토지 가격 상승을 억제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일한 생산물의 가치가 토지로 가는 것을 막는 것인데요. 다 막을 수 없지만 많이 막게 된다면은 여기에서 생겨난 생산물은 임금으로 갈 수도 있고, 혹은 이자율을 높일 수 있는, 우리가 열심히 저축할 수 있는 동기를 부여할 수 있죠. 이렇게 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우리가 개인이 하기에는 불가능하죠. 어떠한 정치인이 나와가지고 지대 상승 이익을 억제하겠다, 그러니까 토지 가격 상승을 억제하겠다라는 정책을 펼쳐야 되는데, 여태까지 이 지대, 그러니까 토지 상승을 즐겨 오셨던 분들이 이것을 달가워하진 않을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뭐 그분들이 싫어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뭐 자기 재산인데 자기 재산이 줄어들거나 하고 생각한다면 당연히 화가 나겠죠. 토지 상승에 대한 이익을 누리실 수 없는 분들이라면은 뭐 이것을 억제하고 임금과 이자로 갈 수 있게끔 하는 사람들에게 뭐 표를 준다거나 그런 정책을 요구하는 것이 하나의 또 좋은 방법인데요. 하지만 이 방법은 오래 걸리죠. 바꾸는데 그것도 바꿔도 뭐 될지 안 될지도 모르겠고, 여러분들 알다시피 워낙 공약이 그 공약이 아니 진짜 지키겠다는 공약이 아니라 빈 공약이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좀 믿기는 어렵죠. 그러니까 남에게 해결해 달라고 하는 것은 물론 뭐 남이 해결해 주면 좋은데 뭐 아니면은 뭐 내가 또 노력을 해야죠. 그래도 그 방법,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지대 상승 이익을 저는 이제 제공하지 않는 방법을 생각하는 것인데요. 뭐 월세를 한마디로 적게 내는 사업 한다는 것이죠. 어려운 말로 저렇게 해놨지만 예를 들자면은 뭐 이렇게 인스타에서 저처럼 유튜브에서 영상을 만들고 올려서 수익을 얻기도 하고 뭐 다른 부가적인 활동도 하고 책을 쓴 것도 마찬가지죠. 책을 썼다고 해서 물론 책은 이제 저희 출판사에서 팔아주겠지만 책이 뭐 많은 공간을 차지하는 건 아니죠. 책이 많이 잘 팔려서 강의를 하게 된다면 제가 그것도 뭐 월세를 내고 그런 건 아니니까 이런 방법 역시 스스로 한번 고민해보는 것도 좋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드린 이유에 대해서는 이런 재테크라든지 자기계발서에서 써져 있는 내가 기술이 부족하거나 노력이 부족해서 라는 것이 아닌 거죠. 우리가 부를 다른 사람에 비해서 덜 획득하는 것은 토지와 노동, 자본 이 세 가지 관계에서 토지로 가는 어떠한 가치들이 너무 치우쳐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서점에 있는 뭐 얼마 안에 뭐 건물주가 되는 방법, 뭐 나는 몇 채를 샀다 그런 것들 쉽지 않고 앞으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자율은 상승했고 이제 정부 정책은 임금을 상승시키는 위해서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토지로 당연히 앞으로 적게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조금 더 다른 방향으로 노력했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는데요. 방향도 잘 정하고 물론 노력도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 헨리 조지의 진보와 빈곤이라는 책을 읽고 난 다음에 생각이 난 부분을 조금 정리한 건데요. 이 책 안에서 해결책은 제가 가져오진 않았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보신다면 좀 깜짝 놀라실 것 같아서 이 경제학자가 얘기한 해결책에 대해서는 저는 뭐 좋아하지만 뭐 현실적으로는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얘기를 안 드린 것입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